네.
무조건 할 수 있어. 언데드면 이번 기회 놓치면 안 돼. 다음번에 어떤 종족을 만날지 모르기 때문에 이번 언데드 기회를 놓치면 안 됩니다. 에코라이트 체력이 235였나? 몇이었지?
네. 작업 준비 끝.
이게 체력 리젠이 늘어나가지고 옛날에는 막 망치 한두 대 홀라 하면 터지고 이랬는데 이제 그렇게 안 터질 거 아니야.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네, 전하. 네, 알겠습니다.
무슨 일이죠?
필요한 게 있습니까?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더 일하라고요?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필요한 게 있습니까? 네, 전하.
아, 팔라딘 들켰네. 좀 기분 나쁜데 이러면?
명령만
자들을 위해서. 무슨 일이죠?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작업 준비 끝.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더 일하라고요?
자네의 명예를 수호하겠네.
예, 나으리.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무슨 일이죠?
네, 전하.
예, 나으리.
필요한 게 있습니까?
더 일하라고요?
전투 태세로
무슨 일이죠?
정의는 실현되리라. 자네의 명예를 전투 준비 완료.
네, 거긴 못 지키는데요. 예, 나으리.
명령만 내리게.
무슨 일이죠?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이거 뛰자.
두렵지 않네.
알겠습니다, 나으리.
뛰어 얘들아.
작업 준비 끝. 무슨 일이죠?
내게 바라는 게 뭔가? 필요한 게 있습니까? 내게 바라는 게 뭔가?
가렌?
더 일하라고요?
아,
그러죠.
아 그러네. 약간 비슷하긴 하네요. 진영을 무너뜨려라 하는 건 비슷하네.
명예를 위하여. 난 두렵지 않네.
더 일하라고요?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무슨 일이죠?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네, 전하.
예, 나으리. 작업 준비 끝.
아, 푸생이 나왔어. 슈발.
바라는 게 뭔가?
What?
명령만 내리게. 내 동족을 위하여.
무슨 일이죠? 좋아요.
난 두렵지 않네.
예, 나으리. 그렇게 합죠.
야, 좆된 거 같은데?
바라는 게 뭔가? 정의는 실현되리라. 정의는 실현되리라.
야, 이 씨발 라실 나왔어 하필.
명령만 내리게.
네.
난 두렵지 않네.
더 일하라고요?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나으리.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나으리.
자네의 명예를 수호하겠네.
에행, 막탄 못 쳤쥬.
위험에 맞서겠네.
더 일하라고요?
명령만 내리게. 준비 완료. 정의는 실현되리라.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예, 나으리.
두렵지 않네. 자네의 명예를 수호하겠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아, 씨발 괴롭다.
위험에 맞서겠네.
그렇게 합죠.
난 두렵지 않네.
명령만 내리게.
더 일하라고요?
네, 전하. 두렵지
우선 Divine Shield 찍어야겠다. 안되겠다 이거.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위험에 맞서겠네.
무슨 일이죠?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더 일하라고요?
네, 전하. 명령만 내리게.
작업 준비 끝.
난 두렵지 않네. 네, 전하.
네.
명령만 내리게.
예, 나으리.
필요한 게 있습니까? 가는 중입니다. 맞서겠네.
더 일하라고요? 그러죠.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나와!
무슨 일이죠?
명령만 내리게.
무슨 일이죠? 일하라고요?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전투 준비 완료. 두렵지 않네.
더 일하라고요? 네. 그렇게 합죠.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어, 여길 먹었던 거야? 내 쪽을 먹고 라시엘이 나온 거야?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어허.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그리하겠네. 복수의 일격을 받아라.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명령만 내리게.
예, 나으리. 무슨 일이죠? 좋아요. 좋아요.
아, 제발. 벌써 왔어. 아니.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명령만 내리게.
더 일하라고요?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더 일하라고요?
아, 괴롭다.
두렵지 않네.
예, 나으리. 무슨 일이죠? 작업 준비 끝. 예, 나으리. 그렇게 합죠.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내려주십시오. 난 두렵지 않네.
무슨 일이죠?
명령만 내리게.
무슨 일이죠?
그렇게 하지.
예, 그렇게 합죠.
동족을 위하여. 그리하겠네.
오케이, 됐다. MC 보겠다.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더 일하라고요?
명예를 위하여.
무슨 일이죠?
명령만 내리게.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내가 네, 위험에 맞서겠네.
아, 경험치 다 못 먹었네.
나으리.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네.
명령만 내리게.
내가 여기서
내게 바라는 게
스킬을 뭘 찍지? 홀리나이트가 낫겠죠, 그래도?
작업 완료.
이거 한번 괴롭히긴 해야 돼.
난 두렵지 않네.
아, 이거 tech up 너무 늦는다. 아, 또 왔어요. 슈바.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만 좀 해라.
무슨 일이죠?
내게 바라는 게 뭔가?
그렇게 합죠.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나으리. 끝. 예, 나으리.
두렵지 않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그렇게 하지.
작업 완료.
위험에 맞서겠네.
아, 존나 쩔었는데 방금.
하겠네. 그리하겠네. 명령만 내리게.
작업 준비 끝. 무슨 일이죠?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아, 방금 개쩔었는데 MC 각 잡는 거 너무 아까운데?
위험에 맞서겠네.
무슨 일이죠? 네.
난 두렵지 않네.
더 일하라고요? 끝.
명령만 내리게.
명령만 내리십시오.
난 두렵지 않네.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무슨
그렇게 하지.
네. 좋아요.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명령만 내리게.
야, 이거 디스 나오겠다 이제.
바라는 게 뭔가?
작업 준비
두렵지 않네. 명령만 내리게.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예, 나으리. 그러죠. 더 일하라고요? 그러죠.
난 두렵지 않네.
네. 무슨 일이죠? 합죠.
아, 엠쇼 안 됐어.
위험에 맞서겠네.
작업 준비.
아, 개같네 이거. 아이 슈발.
바라는 게 뭔가?
예, 나으리.
내게 바라는 게 뭔가? 필요한 게 있습니까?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무슨 일이죠? 거긴 못 짓겠는데요?
난 두렵지 않네.
예, 나으리.
명령만 내리게. 내 동족을 위하여.
작업 준비 끝.
명령만 내리게. 내가
텔포라도 산 상황이었어야 되는데 텔포도 못 쏴가지고.
더 일하라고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아, 큰일 났네 이거. 이미 3tier 완성됐는데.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명령만 내리게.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작업 준비 끝.
난 두렵지 않네. 명령만 내리게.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알겠습니다. 필요한 게 있습니까? 난 두렵지 않네. 네, 전하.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라는 게 뭔가? 그리하겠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작업 완료. 네, 좋아요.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무슨 일이죠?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그렇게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전투 준비 완료. 가는 중입니다. 필요한 게 있습니까? 네, 전하. 공격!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예, 나으리.
동족을 위하여.
더 일하라고요?
명령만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작업 준비 끝.
필요한 게 있습니까? 난 두렵지 않네. 명예를 위하여.
네. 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무슨 일이죠?
전투 준비 완료.
네.
명령만 내리. 네, 전하. 전투 태세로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네, 전하.
작업 준비 끝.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예, 나으리.
뭔가? 난 두렵지 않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명예를 위하여.
이거 마킹 뽑아야 돼. 블러드 매직 뽑아야 돼.
필요한 게 있습니까? 명령만 내리게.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실현되리라.
무슨 일이죠? 거긴 못 짓겠는데요?
저 디스 뜨는데 이제.
작업 준비 끝.
아, 좆됐네.
더 일하라고요?
야, 이제 라이플 뽑아야 돼. 어쩔 수 없어.
알겠습니다, 나으리. 거긴 못 짓겠는데요?
아, 떴다 벌써.
가는 중입니다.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업그레이드 완료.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예, 나으리.
난 두렵지 않네.
네.
명예를 수호하겠네.
그렇게 합죠.
복수의 이격을 받아라.
무슨 일이죠? 작업 완료.
필요한 게 있습니까? 명령만 내리게. 가는 중입니다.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작업 준비 끝.
제가 상대하겠습니다.
아, 이게 임숑이 안 돼요? 아, 존나 이거는 말이 안 되는데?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더 일하라고요?
위험에 맞서겠네. 난 두렵지 않네.
예, 나으리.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아, 나무가 너무 없어.
작업 준비 끝.
있습니다. 바라는 게 뭔가?
네.
명령만 내리게. 필요한 게 있습니까? 난 두렵지 않네.
무슨 일이죠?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무슨 일이죠?
내게
아, 멀티 먹지 말걸. 아, 씨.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작업 준비 끝. 예, 나으리.
두렵지 않네.
아, 버러워 꼴이 됐네.
위험에 맞서겠네. 필요한 게 있습니까? 바라는 게 뭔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일하라고요?
바라는 게 뭔가?
작업 완료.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두렵지 않네.
네.
보냈다, 씨, 그래도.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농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두렵지 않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예, 거긴 못 짓겠는데요.
야, 개사기 파워빌딩 땡겨라, 씨. 다 땡겨, 그냥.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농장을 더 지어야
아, 나이트 못 뽑겠는데, 이러면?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필요한 게 있습니까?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작업 완료.
네, 전하. 필요한 게 있습니까?
한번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그리하겠네. 그렇게 하지. 난 두렵지 않네.
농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뭔가 위험에 맞서겠네.
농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더 일하라고요? 두렵지 않네.
1번 사수 대기.
명령만 내리게.
1번 사수 대기.
내게 바라는 게 작업 준비 끝.
무슨 일인가?
실현되리라.
알겠네.
명령만 내리게.
필요한가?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이동할 시간이다.
무슨 일이죠? 위험에 맞서겠네. 한번 날뛰어볼. 두렵지 않네. 내 동족을 위하여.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예, 나으리. 명령만 내리게. 비켜. 위험에 맞서겠네. 작업 완료. 내게 바라는 게
라이플맨 왜 이렇게 안 오냐?
무슨 일인가?
위험에 맞서겠네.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예를 위하여. 그리하겠네.
라이플맨 왜 이렇게 안 와요? 라이플맨 왜 잘 지키는 거 맞아?
그렇게 하지. 그리하겠네.
홀리. 아! 힐 안 들어갔어, 씨.
더 일하라고요?
난 두렵지 않네.
너가 필요한가? 처리하지.
명령만 내리가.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난 두렵지 않네. 명령만 내리게.
뭔가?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뭔가?
내게
힐! 아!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그리하겠네. 난 두렵지 않네.
무슨 일이죠? 그러죠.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명령만 내리게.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아, 미안해. 아, 좀 봐줘. 아니, 씨.
두렵지 않네.
아, 내가 너한테 뭐 한 것도 없는데.
농장을 더 지어야
살살하지 좀.
거긴 못 짓겠는데요? 두렵지 않네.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좋아요. 그렇게 하지.
1번 사수 대기. 이동할 시간이다. 무슨 일인가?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1번 사수
더 일하라고요?
아, 오모미까지 나오네.
너가 필요한가?
예, 나으리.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가 내가 위험에 맞서겠다. 할 일 좀 명령만 내리. 금이 더 필요합니다.
바라는 게 뭔가?
무슨 일인가?
난 두렵지 않네.
네, 전하.
위험에 맞서겠.
네, 알겠습니다.
바라는 게 뭔가?
뭔가 할 일 좀 무슨 일이죠?
위험에
그렇게 합죠.
두렵지 않네.
예, 아군 병력이 공격.
아, 이건 근데 체력이 너무 낮다 지금 팔라딘이.
그러죠.
내게 바라는 게 뭔가?
한번 날 뛰어볼.
두렵지 않네.
자네의 명예를 수호하겠네.
아, 뭐야, 마킹, 아이씨.
명령만 내리.
한번 날 뛰어볼.
바라는 게 뭔가?
아, 제발.
두렵지 않네.
지금 가고 있네.
명령만 내리.
후.
1번 더 일하라고요?
위험에 맞서겠.
뭔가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무슨 일인가?
아오.
위험에 맞서겠.
한번 날 뛰어볼까?
그렇게 내 동족을 위하여.
1번 사수 대기.
명령만 내리.
연구 완료.
두렵지 않네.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
뭔가 할 일 좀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내 동족을 위하여.
아이고 두야. 아이고 두야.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죠? 그러죠. 예, 나으리 좋아요.
난 두렵지 않네. 난 두렵지 않네.
더 일하라고요? 그렇게 합죠.
바라는 게 뭔가?
뭔가 금이 더 필요합니다.
내가 위험에 맞서겠.
금이 더 필요합니다.
명령만 내리.
뭔가 할 일 좀
두렵지 않네.
뭔가
위험에 맞서겠. 명예를 위하여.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야, 씨, 슈퍼 라이플맨이다 이게 바로. 이 자식아. 슈퍼 라이플맨이야 이게 바로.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뛰어볼까?
난 두렵지 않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명령만 내리.
무슨 일이죠?
내가 위험에 맞서겠.
장전
명령만 내리. 내가 위험에 맞서겠.
뭔가
아, 사이클론만도 나왔어.
한번 날 뛰어볼까?
두렵지 않네. 난 두렵지 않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명령만 내리. 내가 위험에 맞서겠.
놈이라도 무슨 일인가?
두렵지 않네. 위험에 맞서겠.
한번 날 뛰어볼까?
바라는 게 뭔가?
장전 완료.
명령만 내리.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야, 쏘 안 풀린 거 봐. <laughs> 역시 스톰볼트다.
명령만 내리.
필요한가?
명령만 내리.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일하라고요?
그렇게 하지.
무슨 일인가?
두렵지 않네.
그러지. 내가 처리하지.
맞서겠.
아, 마킹 죽겠다.
난 두렵지 않네.
놈이라도 예, 나으리.
바라는 게 뭔가?
그러죠.
쏘겠네.
예,
명령만 내리게. 내게 바라는 게 뭔가?
필요한 게 있습니까?
1번 사수 대기 중. 위험에 맞서겠네.
아, 결국 미션은 실패인데 이거는?
난 두렵지 않네.
작업 완료.
뭉쳐라. 내게로 집결하세요.
내게 바라는 게 뭔가?
그렇게 합죠.
명령만 내리게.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아, 얘 뭔데?
난 두렵지 않네. 명령만 내리게. 명예를 위하여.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한번 날 뛰어볼. 업그레이드 완료.
명예를 위하여.
더 일하라고요?
명령만 내리게.
무슨 일인가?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난 두렵지 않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아, 이거 acolyte도 괴롭히고 막 그랬어야 되는데.
바라는 게 뭔가?
아군 병력이 공격.
아, 제발 가지마. 아.
완료.
두렵지 않네.
공장을 더
이거 캐스 누르자.
위험에 맞서겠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뭐가 필요한가?
명령만 내리게.
도망쳐. 아, 다 잡힌다, 씨.
위험에 맞서겠네.
한번 날 뛰어볼.
그리하겠네.
1번 사수 대기 중.
난 두렵지 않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위험에 맞서겠네.
아니, 씨, 사냥 안 하고 왜 쫓아오는 거야? 사냥해, 거기 가서.
명령만 내리게. 내 동족을 위하여. 난 두렵지 않네.
뭔가
명령만 내리게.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명예를 위하여.
완료.
내게 바라는 게 뭔가? 그렇게 하지.
무슨 일인가?
슬프다. 너무 슬퍼.
바라는 게 뭔가?
한번 날 뛰어볼.
동족을 위하여.
연구 완료.
명예를 위하여.
뭐가 필요한가?
뭔가?
1번 사수 대기 중.
난 두렵지 않네.
일격을
그렇게 하지.
그리하겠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한번 날 뛰어볼.
난 두렵지 않네.
한번 날
후.
위험에 맞서겠네. 명령만 내리게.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무슨 일이죠?
야, peasant 너무 많다.
두렵지 않네.
근데 저거 peasant 오면 안 되는 게 저거 다 경험치야, 결국에.
그리하겠네.
자원 얼마 안 남았네요? 벌써? 이렇게 했어? 게임이 벌써 이렇게 했어요?
바라는 게 뭔가?
무슨 일인가?
정의는
완료. 내가 처리하지. 무슨 일인가?
아, 쿨이 안 돌았어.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명령만 내리게.
뭐가 필요한가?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농장을 더 지어야
바라는 게 뭔가?
자네의 명예를 수호하겠네. 1번 사수 이동할 시간이다.
두렵지 않네.
무슨 일인가?
두렵지 않네.
알겠네.
명예를 위하여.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뭐가 필요한가? 그러지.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위험에 맞서겠네.
명령만 내리게.
아, 나이트 나올 수 있다 이제.
난 두렵지 않네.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아, 블러드 메이지 너무 어려운데?
완료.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내 동족을 위하여.
금이 더 필요합니다.
명령만 내리게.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난 두렵지 않네. 명령만 내리게.
연구 완료.
명예를 위하여. 그리하겠네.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지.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내 동족을 위하여.
금광이 곧 고갈될 것입니다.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씨, mana가 질질 샌다 그냥.
그리하겠네.
아, 또 이게 마킹이 하필 또 그거 들고 죽어가지고.
두렵지 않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아이템 이속 아이템.
명령만 내리게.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한판 붙어볼 동족을 위하여.
명령을 내리십시오.
난 두렵지 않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금이 더 필요합니다.
명령만 내리게.
야시 이제 디폴트 값으로 바뀐 썬더링 블레이드다.
명령만 내리게. 난 두렵지 않네. 가고 있네. 그렇게 하지. 한번
이 자식아.
내게 바라는 게 뭔가?
금이 더 필요합니다.
명령만 내리게.
전하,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명예를 위하여. 난 두렵지 않네.
마나가 부족합니다.
명예를 위하여.
뿅.
위험에 맞서겠네.
네, 전하.
자네의 명예를 수호하겠네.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연구 완료.
씨발 나이트 개사기.
명령만 내리게.
<laughs> 나이트 개사기.
난 두렵지 않네.
야, 잘만한 것 같은데?
명령만 내리게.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난 두렵지 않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난 두렵지 않네.
뭔가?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명령만 내리게.
명을 내려주십시오.
그리하겠네.
야, 진짜 인내가 정말 썼다 씨. 아, 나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위험에 맞서겠네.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명령만 내리게.
아, 나무 너무 많이 남는데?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내 동족을 위하여.
연구 완료. 명을 내려주십시오.
난 두렵지 않네.
네, 전하.
그렇게 하지.
명을 내려주십시오.
명예를 위하여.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아, 또 왔어. 아, 씨. 포탈 사는데.
명령만 내리게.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난 두렵지 않네. 명예를 위하여. 내 동족을 위하여.
명을 내려주십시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무슨 일이죠?
위험에 맞서겠네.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난 두렵지 않네.
오케이, 피언 잡힌다. 오히려 좋아.
명령만 내리게.
네, 전하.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전하, 맹세하겠습니다.
난 두렵지 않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네, 전하.
그리하게. 그렇게 하지.
전하, 물론입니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명령만 내리게.
한번 날 뛰어볼까?
금광이 고갈되어 내려주십시오. 무슨 일이십니까?
야씨, 이거 할만해.
무슨 일이십니까?
더 일하라고요?
뭔가 명을 내려주십시오. 무슨 일이십니까?
두렵지 않네.
전하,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네, 전하.
명령만 내리.
무슨 일이십니까?
Check, check. 멀티 체크.
난 두렵지 않네. 명령만 내리기.
멀티 사년도 안 했어. 괜찮아.
위험에 맞서겠.
명을 내려주십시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주 좋아.
명령만 내리기.
상황 아주 킹만해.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명을 내려주십시오.
위험에 맞서겠.
한번 날 뛰어볼
동족을 위하여. 명령만 내리기.
무슨 일이십니까?
두렵지 않네.
무슨 일인가? 무슨 일이십니까?
맞서겠.
045 라이플이에요. 업글 개잘 됐음.
바라는 게 뭔가?
명령을
두렵지 않네.
아, 또 왔어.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네, 전하.
난 두렵지 않네.
네, 알겠습니다.
더 일하라고요?
그렇게 합죠. 무슨
Peasant 잡히는 거? 오히려 좋아.
무슨 일이십니까?
오히려 좋아.
두렵지 않네. 그렇게
더 일하라고요? 무슨 일이십니까?
야, 이거 근데 오라를 찍어야 되냐, 아니면은 홀에 라이트를 찍어야 되냐? 아, 이거 체력대 너무 낮은데?
무슨 일이죠? 거긴 못 짓겠는데요.
아, 멀티 있다 여기. 이 자식. 무조건 라이트야. 바로 빛으로 강타해버리겠어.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내가 위험에
명령을 내리십시오. 네, 전하.
복수의 일격을 받아라.
전하.
내 동족을 명예를 위하여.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훌륭한.
난 두렵지 않네. 명령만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명을 내려주십시오.
명령만 명예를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이것이 바로 드워프의 힘이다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다.
맞서겠.
물론입니다. 명을 내려주십시오.
두렵지 않네. 그렇게
따뜻한 거. 아주 따뜻하다. 아, 돈 얼마 안 남았어.
명을 내려주십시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명령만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국왕 폐하를 위하여 명을 내려주십시오.
위험에 맞서겠네.
아, 타워.
두렵지 않네.
전하.
정의는 할 일 정중에 동족을 위하여
업그레이드 완료. 네, 전하. 충성을 명을 내려주십시오.
명예를
무슨 일이십니까? 본부를 따르겠나이다.
아, 타워 두 개나 설치해놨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명을 내려주십시오.
위험에 맞서겠네.
네, 전하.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두렵지 않네.
네, 전하.
명령만 내리.
농장을 더 지어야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바라는 게 뭔가? 난 두렵지 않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네의 명예를
명을 내려주십시오.
이동할 시간이다. 위험에 맞서겠. 자네의 명예를 수호하겠네.
아, Holy Knight.
난 두렵지 않네.
명을 내려주십시오.
명령만 내리.
Knight.
명을 내려주십시오.
아, 씨발 죽었어.
무슨 일이십니까?
나 멀티 먹어야 돼. 이거 안 돼. 이거는 여기서 <laughs> 끝낼 수가 없어. 아, 이병력을 끝낼 수가 없어.
명을 내려주십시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본부를 따르겠나이다.
아, 또 300원 남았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멀티 해야 돼. 그리고 멀티가 정 반대편이어가지고 괜찮을 수도 있어.
바라는 게 뭔가?
여기 이제 버리면 됩니다. 여기 이제 내 땅이 아니에요.
무슨 일이십니까?
더 일하라고요? 알겠습니다.
명을 내려주십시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난 두렵지 않네.
뭔가? 물론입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너가 필요한가? 발사!
완전 개꿀 아이템.
난 두렵지 않네.
그렇게 합죠.
이거 빛으로 강타하기 위해서 Holy Knight 30개 찍었습니다.
명령만 내리게. 무슨 일인가? 내게 바라는 게 뭔가? 1번
물론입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두렵지 않네.
용맹의 투? 아, 이거 endurance로 하나 나오지.
위험에 맞서겠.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무슨 일이십니까?
명령만 내리.
어어.
명을 내려주십시오.
어우씨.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무슨 일이십니까?
종족을 위하여.
받아라.
위험에 맞서겠.
명을 내려주십시오.
아, 힐 빠졌다, 힐 빠졌다, 힐 빠졌다. 코일 빠졌다. 어제 잡았어, 어제 잡았어, 어제 잡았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침착, 침착. 씨바, 침착하지 못했다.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아, 씨바, 침착하지 못했어.
무슨 일이십니까?
1번
명을 내려주십시오.
무슨 일인가?
네, 전하.
지금 가고 있네.
어, 배시. 아, 개 아깝다.
무슨 일이십니까?
아, 15초 존나 기네, 씨.
1번 사수
맹세하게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아, 나 이거 스킬 안 찍고 싸웠었네, 방금. 아이템 팔아야 돼.
명을 내려주십시오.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명을 내려주십시오. 전하?
금이 더 필요합니다. 네, 전하. 가자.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훌륭하고. 뭔가 할 일 좀 주게. 뭔가. 지금 가고 있네.
아, 벌써 왔어! 왜 이렇게 빨라?
명을 내려주십시오.
아, 깨지면 답이 없어.
뭔가 할 일 좀 주게. 네, 전하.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너이씨.
국왕 폐하를 위하여.
너이씨.
네, 전하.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죽었다! 너 갔다! <laughs> 이 새끼 갔다! 다 죽었다! 끝났다, 이 자식아! 내가 0킬 가면 기가 막히게 보거든. 이 자식아! <laughs> 아, GG. 아씨, 이겼다. 이걸 이겼네. 아, 씨. 진짜, 진짜 힘들었다, 씨. 아, 얘도 70%야, 승률. 와.